네, 안녕하세요. 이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요, 가스입니다. 네, 가스코인이 최근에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서 장대 음봉 패턴이 출현을 했는데요. 이 때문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시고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거라 예상이 돼요. 네, 우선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오히려 지금이 기회다라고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왜 그런지 오늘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예요. 이 가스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최근 들어서 이렇게 거래량이 강하게 들어와주면서 저점을 높여주고 이렇게 고공행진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요. 근데 그러다가 이렇게 매도세가 출현이 되면서 조정 구간에 돌입을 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게 무엇이냐? 바로 이전 거래량이에요. 이전에 있었던 매수세보다 현재 터진 매도세가 낮은 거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이게 뭘까요? 지금 출현한 매도세가 이전에 매수세들을 집어삼키지 못했다. 이는 즉 뭐다? 단기적인 조정 구간이고 단기적인 눌림목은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제공합니다. 이를 빌미로 어떻게 돼요? 힘을 더 모아가면서 상승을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된다. 이게 결국에 가능한 이유는 바로 이렇게 상단의 윗꼬리 보이시죠? 여기 세력들이 이미 매집봉을 통해서 매집을 했기 때문이고, 이렇게 조정 구간을 유발을 하고 개미들을 털어내서 이런 박스권 구간에서 물량을 매집합니다. 그러니까 싼 가격에 몸집이 가벼웠을 때 세력들이 매수에 들어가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있어요? 몸집이 가벼워졌다 보니까 매수하기가 훨씬 용이해지고 몸집을 들어올리기가 훨씬 더 쉬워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잔파동에 흔들리면 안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가스코인 같은 경우에서는요, 제가 여러분들께 딱 세 번 말씀을 드렸었어요. 언제? 자, 3,000원대, 그 다음에 6,000원대, 그리고 마지막 8,000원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제 영상만 보셔도 돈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3,000원대, 6,000원대, 8,000원대 샀어도 아직 뭐예요? 수익이라는 거예요. 안전하고 꾸준하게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만 매 눈으로 지켜보셔도 수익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가스코인 같은 경우에선 그렇다고 한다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고민이 되실 거 아니에요. 자, 이 가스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자, 여기 크로스 패턴 보이실 겁니다. 이 크로스가 무엇이냐 하면 골든 크로스가 발생했다라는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골든 크로스가 뭐냐 하면, 자, 이전에 어땠어요? 이동평균선이 역배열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200일, 100일, 50일 이렇게 역순으로 이루어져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어때요? 골든 크로스가 출현을 하면서 200일, 100일, 50일 이렇게 정배열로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 여러분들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결국에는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의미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동평균선이 가파르게 기울기를 형성을 하게 되면요, 단숨에 이런 식으로 꺾이는 일이 잘 발생을 하진 않아요. 아니, 이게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을 하면서 가격과, 그러니까 실제 시세와 이동평균선의 거리가 멀어지게 되면 이동평균선과 근접하기 위해서 약간의 눌림목을 거칩니다. 그럼 이동평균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상승하는 이런 패턴이 나와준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전에 3,000원, 6,000원, 8,000원대 말씀드렸던 것처럼 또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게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뭘 가지고 이때 이렇게 고래 세력들이 작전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때 고래들 타점도 말씀을 드리고, 세력들이 들어올 거니까 미친 듯이 노저으라고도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근거가 뭐였을까요? 네, 여기까지 보신 분들께만 좀 말씀을 드리지만 이 가스코인 관련해서 세력들에 대한 자료와 정보가 나와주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러한 자료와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이전에 이런 타점들을 여러분이 들어도 그냥 흘려듣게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직접적인 자료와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현재 구간에서 관망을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를 해야 되는지 헷갈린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사면 떨어져, 내가 팔면 상승해, 이런 상황들이 좀 발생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들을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뒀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7702-3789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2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숫자 2라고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스팸이 아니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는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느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네, 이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숫자 2라고 010-7702-3789 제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매일 무조건 급등 나올 코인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6월달 메탈 제가 직접 추천드렸었고 50.48% 수익, 7월 리플 64.86% 수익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이 리플 616원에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추천드렸었던 코인들 모두 급등 나왔었고요. 7월달에도 많은 신청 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신청 주신 분들께 이 리플을 추천드렸었고요. 여러분들도 알기 쉽게 이 매수 근거와 진입 조건, 목표가를 알려드렸습니다. 640원 돌파 시 진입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2, 3일 내 폭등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자 받고 수익 보셨던 분들 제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알려드렸던 타점보다 더 큰 수익 얻어가신 분들도 많고요. 저는 자율 매수 매도가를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매매해 주셔도 좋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확인하는 대로 바로 직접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급등 코인입니다. 선착순 20명 매일이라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7702-3789 제 개인 번호로 전송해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무조건 상승하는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정 인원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딱 5분 남았습니다. 아래 보시는 번호 010-7702-3789 제 번호로 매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제가 특별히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가져가셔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